미니멀 룩이나 캐주얼 룩적으로 포인트로 입기 괜찮은, 제 구독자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 밑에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 되게 이쁜 것 같고요. 색감이나 뭐 프린팅적으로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조금 아쉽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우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여름이 시작이잖아요. 반팔 티셔츠 컨텐츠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그냥 무신사에서 한따까리 하는, 요즘 여자든 남자든 아무나 아무렇게 입어도 괜찮을 만한 이쁜 트렌디한 그리고 또 많이 유명한 반팔 티셔츠들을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무신사와 협업을 하는 영상임을 알려드리고, 다음에는 이제 좀 숨어있는 반팔티들을 찾아서 컨텐츠를 진행을 해볼 테니까요. 그것도 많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가볍게 리뷰를 해볼게요. 네, 첫 번째는 바로 This is Never That의 프린팅 반팔티입니다. 생각보다 놀랐습니다. 저는 프린팅 반팔이 그냥 비슷하겠거니 했는데 퀄이 하나하나 다르고, 이 색은 gray blue? Blue gray? 약간 그런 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는 조금 어둡게 색감이 나왔습니다. 이 노란색 프린팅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것 같아서 한번 갖고 와봤어요. 사실 This is Never That은 로고가 다 하는 거잖아요. T자로 시작하는 이 로고만 봐도 뭔가 설레는 그런 느낌이 있는 반팔입니다. 입어봤을 때 되게 컬도 좋고 원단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봉제나 이런 것들이 퀄리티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가격값 한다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괜찮았어요. 그리고 뒤에도 백 로고가 아주 가볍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목 뒤쪽에. 요즘 이런 가벼운 백 로고 정도는 어디에서나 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유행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레트로 느낌도 많이 나고 색깔도 그렇고 약간 물 빠진 색감의 노란색 레트로 느낌으로 디자인이 된 반팔티입니다. 사실 이 디자인, 이 로고 디자인으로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평범한 것보다는 좀 이런 게 이쁠 것 같아서 갖고 와봤고, 그리고 또 디테일이라고 하면은 이쪽에 왼쪽에 이렇게 탭이 하나 달렸어요. 원단 느낌이나 봉제 퀄리티 괜찮고 색감도 이쁘고 뭐 로고 포인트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이것도 한번 제가 입어서 착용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가볍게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코디까지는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반팔티 그냥 가볍게 리뷰하는 거니까 이렇게 입고만 보여드릴게요. 넣입하면 이 정도고요. 근데 디네댓은 막 넣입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빼가지고 아래 막 추리닝이나 이런 거랑 연출을 하면은 스트리트적으로 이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20대 초반분들이나 학생분들이 접하기에 괜찮은 프린팅 티셔츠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보다 그레이감이 많이 도는 블루색이라서 되게 레트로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로고도 노란색으로 쨍하게 되어 있고요. 제 기준에는 세미 오버핏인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숄더도 굉장히 드랍돼 있고 핏감이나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입었을 때 터치감도 상당히 괜찮고요. 가격은 39,000원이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 대부분이 다 39,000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뭐 무신사에서 여러가지 쿠폰이나 이런 거 써서 35,000원 정도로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180, 75kg 엑스라지 사이즈를 대부분 가는데 제 생각에는 정 사이즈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건 뭐 슬랙스랑 입어도 괜찮고 여름에 뭐 샌들이랑 이렇게 매치해도 굉장히 괜찮고 추리닝이나 트랙 팬츠 여러가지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보면 대장 반팔티죠. 비바스튜디오의 LOCATION 반팔티입니다. 이거는 앞에는 이렇게 스몰 로고, 조그만하게 왼쪽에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뒤에를 보시면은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비바스튜디오 로고가 들어가 있고 아래에는 이런 식으로 숫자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좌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로케이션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백 로고로 인해서 레트로한 느낌이 나고 앞에는 비교적 부담스럽지 않게 스몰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아마 진짜 이거 많이들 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바스튜디오도 상당히 놀랐던 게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봉제나 원단 느낌이 상당히 괜찮고요. 39,000원인데 저는 이 정도 퀄리티면 가격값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름에 입기 좋은 반팔티라고 생각이 들고 비교적 디네댓보다는 이 비바스튜디오는 이 로고에서 주는 감성이나 백 로고 이런 것들이 비교적 조금 더 미니멀 룩에 어울리게끔 아니면 좀 캐주얼적으로 입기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디네댓보다는 너입이 더 어울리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크롭진이나 슬랙스 같은 거에 넣입만 해도 그냥 대학생 분들 입기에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고 이쁘게 입을 수 있는 반팔티이고요. 빨아도 뭐 수축이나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될 만큼 워싱이나 이런 가공 처리를 좀 확실하게 한 거를 좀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빨았을 때 수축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색깔도 검정색 있고 흰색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진짜 넣입했을 때 되게 이쁠 것 같고 그냥 미니멀 룩이나 캐주얼 룩적으로 포인트로 입기 괜찮은 제 구독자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반팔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도 가격은 39,000원 똑같고 사이즈도 X라지로 같습니다. 그럼 이것도 한 번 더 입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근데 딱 입어봤는데 약간 느낌은 뒤에가 디네댓보단 조금 까슬거리는 그 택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딜 가나 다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예민한 분들은 안 사는 걸 추천드려요. 핏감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비바스튜디오보다는 조금 더 semi-over로 나온 것 같아요. 팔 길이 같은 것도 아까 거보다 훨씬 좀 짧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그냥 부담 없이 미니멀 룩에 입기 괜찮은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화면상으로 봐도 로고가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 밑에 조그맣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 되게 이쁜 것 같고요. 뒤에를 좀 보여드리면은 어떻게 봐야지? 보이나요? 네. 이런 것도 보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볍게 즐기기에 괜찮은 것 같고요. 이런 domestic 프린팅 반팔티 같은 경우는 20대 초반이나 이제 학생분들한테 입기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 입었을 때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또 이쁘게 또 입을 수 있는 그런 반팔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핏도 괜찮고 착용감도 괜찮고 원단, 뭐 봉제랑 다 괜찮고 비바스튜디오도 상당히 만족하는 반팔티입니다. 오늘 받고 나서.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세 번째는 이거보다 한 10,000원 정도 싼 반팔인데요. 거의 초딩 때 보고 정말 오랜만에 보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바로 카파입니다. 너무 이런 것만 하니까 재미없을 것 같아서 카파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제 또래라면 아실 텐데 약간 노스페이스 느낌? 험멜하고 카파 막 이런 게 되게 유행했었죠. 레트로 느낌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 해서 갖고 와봤고, 왼쪽에 스몰 로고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좀 포인트적으로 입기도 괜찮고 부담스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뒤쪽에 이렇게 빨간색 로고가 되게 이쁘게 되어 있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은근히 이것도 포인트적으로 괜찮고 앞서 소개해드린 것보다는 약간 비주류잖아요. 그런 것들을 찾는 분들한테 괜찮은 것 같아요. 레터링이 레이어드 된 느낌이라서 이 부분도 포인트고요. 이런 것들은 또 스트리트적으로 입기에도 괜찮고 개인적으로 믹스 매치로 미니멀 룩에도 하나 포인트로 입기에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이것도 사이즈를 전 엑스라지로 갔고요. 가격은 29,000원. 이것도 한번 그럼 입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이거는 아까 것들보다 훨씬 조금 더 저스트한 느낌이네요. 엑스라지 사이즈를 갔음에도 불구하고 팔 길이도 좀 짧고 드랍도 조금 많이 안 돼 있고요. CDG 반팔티랑 되게 핏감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왼쪽 가슴 로고가 약간 위에 박혀져 있어서 이것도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말해서는 추리닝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은근히 이게 로고 위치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여서 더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백 로고도. 그리고 마지막 바로 87mm입니다. 저도 저번에 매장에 가가지고 한번 보고 나서 로고가 굉장히 이쁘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가격에 비해 퀄리티는 좀 아쉬운데 그래도 이 감성 넘치는 이 로고가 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운데 로고 들어가 있는 반팔티 중에서는 저는 진짜 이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색감이 진짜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색감이 진짜 쨍하게 파란색으로 잘 나와서 화면보다는 조금 어두운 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클래식한 그런 파란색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뭐 로고도 굉장히 레트로하고 귀엽게 나왔다는 생각이고 여성분들한테도 잘 어울리고 남성분들한테도 잘 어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귀엽게 20대 초반이나 고등학생, 중학생분들이 뭐 블레이저나 뭐 이런 거 입을 때 괜찮을 것 같은 반팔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쉬운 거는 가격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 중에 제일 비싸고 42,000원입니다. 이거는 사이즈를 라지로 갖고 제가 입어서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사이즈감도 굉장히 괜찮고요. 약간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들 중에서는 굉장히 오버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라지를 입었는데도 그렇게 오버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감안하시고 구매할 분들은 구매하면 되겠습니다. 색감이나 뭐 프린팅적으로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가격적으로는 조금 아쉽다. 뒤에 백 로고 이런 건 없고요. 자켓이나 이런 아우터 같은 거 걸칠 때 여기가 또 포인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고요. 오늘 이렇게 네 가지 무신사에 있는 프린팅 반팔티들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 이유는 이제 여름이 시작되면서 반팔티들을 많이 구매하실 거잖아요. 무신사에서도 2020년 티셔츠 페스티벌이라는 걸 합니다. 여러가지 뭐 랜덤 쿠폰이나 뭐 이벤트들 한다는 거, 여러가지 링크나 정보 같은 것들은 제가 아래 기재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신사랑 협업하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제가 이쁜 것들을 골라서 한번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 반팔 티셔츠가 정말 질리도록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에 찾기 어려운 브랜드부터 정말 비싼 브랜드까지 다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